네. 그냥 손으로 떼면 돼.
자유낙하 시키면 GPS를 어떻게 찾아요?
그 어쨌든 GPS는 살아있으면 되니까.
GPS 살아있어요.
어, 살아있으니까.
쌤 선물.
어. 자. 아니야. 아, 진이가 주인공이야? <laughs> 오늘? 몇 년이죠, 오늘이? 2016년 12월 18일. 일요일, 현재 시간 2시 45분. 위치는 단성중학교 운동장. 크, 꿈을 싣고 갑니다. <laughs> 안녕! 갑니다, 갑니다.
밑에 나와, 밑에 나와라.
안녕! 야, 우리 나오겠다 그래, 이렇게 하면. <laughs> 와, 간다.
동영상을 회수할 수 있을 것인가?
야, 이제 저거 날아가는 위치 보고 따라가야 돼. <laughs>